안녕하세요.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. 오늘은 자연식물식 다이어트요리 고구마 과카몰리 까나페를 만들어 봤습니다. 제가 이렇게 고구마를 삶아서 슬라이스로 잘라서 에어프라이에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구웠거든요. 그리고 그 위에다가 과카몰리를 이렇게 올렸는데요. 과카몰리는 그냥 아보카도 큰 거 으깨 가지고 거기에 양파 4분의 1개 정도 잘게 다져서 넣었고요. 그리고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다져서 넣습니다. 양념은 하지 않았고요. 요렇게만 버무려서 위에 올렸습니다. 고구마 위에. 그리고 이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조금 잘라서 <laughs> 곁들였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먹어볼게요. 먼저 이렇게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먹어볼게요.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정말 맛있습니다. 많이 달아요. 고구마 밑에 있고요. 먹어볼게요. 여러분, 너무 맛있어요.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네요. 양파향에 달콤함에 아보카도의 고소한 맛이 어우러져서 환상의 맛입니다. 참 위에 여기 바질 잎사귀 조금 올려봤습니다. 먹어볼게요.
바질 향도 나면서 정말 맛있네요. 여러분들도 이런 거 해서 드셔보세요. 정말 감동받으실 거예요. 맛있어요. 보통 과카몰리 하실 때 올리브유도 넣고 소금도 넣고 후추도 넣고 양념 좀 많이 하잖아요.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만 먹었어 가지고 이게 너무 맛있어요.
꿀맛이네요.
여러분, 약간 부족한 듯 하네요. <laughs> 저 워낙 양을 많이 먹다 보니까 또 너무 맛있어가지고 더 먹고 싶은 생각이 막 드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되게 맛이 되게 조화로운데요. 아보카도도 오늘 딱 깠는데 너무 색상도 예쁘고 되게 향긋하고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스테비아 방울토마토도 좀 많이 달고 너무 맛있었어요. 고구마도 달콤하고 약간 밤고구마 있죠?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잘 맞았어요. 그리고 양파가 향이 솔솔 나면서 너무너무 환상의 궁합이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정말 살도 안 찌고요. 배도 부르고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